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지금의 시즌6를 겨냥한 캠페는 낫뜬버거로 전락이 됐었고, Nothing Burger, Nothing Burger, Nothing Burger, 네, 개발진은 다음 시즌을 기대해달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21일 새벽에는 다음 시즌을 겨냥한 개발진의 캠페가 있었죠. 음, 네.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역대급 시즌을 경험했던 국내외 유저들의 민심은 상당히 안 좋았죠. <laughs> 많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더, 이번 캠파의 내용이 중요했고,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다음 시즌의 컨텐츠가 무엇인가, 어떤 컨텐츠가 있냐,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거를 먼저 살펴볼게요. <웃음> <웃음> 예. 다른 지역에 떨어져 있는 시즌 디자이너와의 연결인데요. 우선, 아마 예전에 시즌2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뱀파이어 힘을 익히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것과 유사한 위치크래프트라는 기능을 추가하게 됩니다. 예, 보석이나 문양 외에, 그리고 위상 외에도 추가 능력이 더해준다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헤드 라트네라는 몹을 잡고 불안정한 부패물을 모으게 됩니다. 이는 시즌의 화폐가 될 것이며, 마녀들의 재단은 속삭인 웨이포인트 근처가 될 겁니다. 그리고, 개발진은 다음 시즌은 마법의 시즌이 될 거라고 예고했습니다. 아직은 잘안 와닿으시죠? 다음을 살펴볼게요. 네, 예, 그래서, 속삭임 외에 존재하는 마녀의 재단에 불안정한 부패물을 모아서 바치면 어떤 마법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 방식은 예전 뱀파이어의 힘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해당 창은 편의성을 고려해서 캐릭터 프로필에 새로운 카테고리가 생길 예정이고, 보시는 뭐 것처럼 언제든지 바꿔가면서 일반 마법 5개와 유니크한 마법 1개를 저런 식으로 장착을 할수 있습니다. 네, 마법들의 업그레이드 또한 프로필 창사할 수 있고 요 프로세스를 간소화하는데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음, 어떤 옵션의 마법들인지가 예 네, 궁금해집니다. 더 살펴볼게요. 기존의 속삭임을 완료하여 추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속삭임 완료는 평판 보상을 해금시켜준다고 합니다. 평판 보상은 좀 익숙하죠? 메시지엔 추가되는 것들. 여기서는 뭐 재료, 템, 우버 보스 소환 재료. 반짝이는 벼락불 요런게 있어 왔죠 어... 이게 보니까 이번에는 속삭임이 버림받지 않고 계속 진행이 되게끔 예, 그렇게 만든 모양새인데요 심장 시즌 때는 흡혈귀 지역을 지옥물길 모티브로 했었고 이번에는 속삭임을 플레이하게끔 그렇게 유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시도도 해보고 싶어서 몇 가지 마녀인들은 던전 안에서 이렇게 발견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무작위로 재단이 생성이 되고 우리는 찾아다녀야겠죠. 우리에게 마녀의 힘이라는 동기를 부여하고 트래블링학을 원한다고 합니다. 이제 몇 가지 마법 자체에 대해서 예시를 들어본다고 합니다. 어, 나오네요. 이게 궁금했는데 시즌용으로 20개 이상의 파워를 출시할 예정이며, 20개 이상의 마법을 출시할 예정이며, 지금 바로 4개를 보여준다고 하네요. 음. <laughs> 개구리. 개구리를 수호하는 위치 파워인데요. 지속 피해를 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몹들을 끌어당기고 요 개구리가 터지면서 근처 적에게 즉발들도 가하게 되네요. 어, 디아퍼에서 개구리. 네, 다음으로 드모브라는 위치 파워인데요. 캐릭터 주변을 돌고 닿는 모든 적에게 데미지를 가하고 멀리 있는 적을 향해 스스로 발사도 할수 있다는데요. 오, 요건 좀 있어 보이네요. 다음은 복수 영혼. 이 위치 파워는 쿨이 있습니다. 이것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모든 데미지는 영혼이 대신 받게 되고 영혼의 피통이 다 소진되면 여덟 마리 적에게 암흑 피해를 주게 되네요. 다음 위치 파워는 모백게 자동으로 이동하는 토네이도인데 주변 몬스터들에게 딜일도 가하고 네, 모으기도 하네요. 네, 일단은 모든 새로운 건 환영이니까 좋습니다. 네, 좋아요. 신박하고 써보고 싶고요. 네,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드는 생각에 저기 앞에 개구리 있었죠? 예전에 그런게 있었어요 주인을 물어 죽이는 청지기 네, 그런게 되는게 아닐지는 모르겠네요 다시 한번 말하네요 평판보상과 위치파화를 위해 우리는 불안정한 부패물을 모아야 하고 그 불안정한 부패물을 주는건 네, 속삭임이죠 우리는 속삭임을 해야한다고 다시 한번 말합니다 기존의 속삭임뿐만 아니라 새로운 속삭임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인장, 지하실, pvp지역 등 그렇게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 ptr이 열리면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예 그리고 속삭임을 완료하면 헤드 라튼을 만날 기회를 얻게 되고 앞서 봤던 그 녀석이죠 그 녀석은 더 많은 보상을 주는데요 걔가 죽으면서 헤드 라튼의 머리가 떨어집니다 그 머리를 속삭임 나무로 배달하면 우리는 보석들을 얻게 됩니다 요 보석들은 반지와아머렉 소켓을 박을 수 있으며 요렇게 설계한 이유는 룬을 유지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겠죠 방어구와 무기 룬을 넣고 악세는 시즌전용 보석을 넣게 되는 거고요 보석의 공통적인 기본 옵션은 방어도와 저항에 붙어있고요 맨 좌측의 매직 보석은 기동기 뭐 소각, 무기 숙련 등의 기술 데미지가 증가한다 가운데 보석은 이속과 극화학을 얻게 되고 우측 보석은 몬스터가 받는 피해량이 증가되네요 음. 그리고 다음 시즌은 속삭임이 맨인 만큼 속삭이는 나무 근처에 있는 저 마을을 업데이트했다고 합니다. 웨이포인트와 속삭임 나무 위치 등에 그 레이아웃을 바꿔서 이용하기 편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는 물결, 물결, 물결 해왔죠? 뭐, 흡혈귀 지역, 뭐, 여재, 그리고 상작강, 네, 물결만 해오다 이번에는 속삭임에 제대로 힘을 주는 시즌이 될것 같네요. 그리고 까마귀 나무를 구현했다고 하는데요. 모든 헤드헌트 구역에 등장한다고 합니다. 앞서 존재한 헤드라툰이 등장하는 지역이 헤드헌트 존인 것 같은데요. 이 까마귀 나무의 역할은 속삭인 나무 지역에 돌아갈 필요 없이 그 자리에서 보상을 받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이 또한 편의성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삭인 나무 보상을 더 확대했다고 합니다. 그쵸, 럭키 박스는 이제, 한개 이상의 어피이 붙은 확정으로 선조팀이 나오는 박스인데요. 근데 확률이 좀, 낮다고는 하네요. 예, 이렇게 해서, 시즌 디렉터의 컨텐츠 소개가 끝났고, 이에 아담은 지려버렸다고, 화답을 했습니다. 음, 어, 어, 잠깐만요, 어. 다음 시즌은 이게 다인가? 예...그러네요 물결 속삭임, 나락군세우버버스이 같은 기조에서 새롭게 얹혀지는 컨텐츠는 없구요 속삭임 외에는 기존께 개선이 되는 것도 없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안다룬 무기고와 함께 위치 파워들과 보석만 추가가 된거네요 음... 다음 시즌 PTR은 12월 3일이라고 합니다 시즌 오픈이 1월 중순으로 알고 있는데요. PTR이 꽤나 일찍 오픈하게 되는 것 같네요. 어, 이 바로 다음 영상에서는 개발진이 언급한 직업별 변경점들과 신규 위상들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개발진 캠퍼를 통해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미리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겠죠. 추후 패치노트를 통해서 부가적인 것까지 모두 공개하겠지만 캠퍼에서 몇가지를 특정해서 강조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어 왔습니다. 우리가 PTR에서 빌드를 테스트할 때도 캠퍼에서 언급한 것들을 최우선으로 시도해 왔었죠 예... 선생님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